쉐브론 패턴의 고급스러운 에코퍼 후드코트예요. 수백 가지의 에코퍼 디자인 중 고르고 골라서 선보이는 퀄리티 좋은 에코퍼예요. 털날림도 거의 없고요. 실제로 보신 분들이 진짜 밍크인 줄 알았다고 놀라시더라고요. 그만큼 고급스럽게 잘 나온 퍼코트입니다. 가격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컬러도 아주 예쁘게 나와서 데일리로 입어도 손색이 없고요. 연말이나 연초에 모임 가실 때 포인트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도 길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골반을 살짝 덮는 기장감의 반코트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에코퍼 시리즈가 다 후드가 달려 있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캐주얼하게 풀어내서 입기 좋으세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인데 컬러가 믹스돼서 리얼 퍼처럼 보이고요. 쉐입이 펌킨같이 아방하게 떨어져서 사이즈 여유도 있고 패턴이 예뻐요. 비슷한 디자인으로 초콜릿 브라운 컬러도 있어요. 브라운 컬러는 조금 더 기장이 짧아요. 힙이 살짝씩 보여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브라운 컬러도 좋으실 거예요. 텍스처가 너무 부드러워서 자꾸만 손이 가요. 뒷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추천드릴게요. 탄탄한 면으로 만들어진 베스트와 퀼팅 자켓이 세트인 아주 고급스러운 투인원이에요. 각각 따로 입어도 되는 활용도 높은 옷이에요. 저는 이 옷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이즈도 좋아서 칠십칠도 다 가능하시고 베이지와 블랙이 다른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옷이 고급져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패셔너블해 보였어요. 정말 명품 스타일이에요. 문의는 따로 주세요.
전체적으로 폭스 퍼의 벨벳 느낌의 원단으로 만들어진 자켓이에요. One 컬러의 두 가지 디자인인데요. 기장과 퍼의 배치가 살짝 다른 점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디자인은 밑단 퍼가 좀 더 입체적이면서 똑딱이 여밈이에요. 옷 하나로 굉장히 부티나는 스타일이죠. 따뜻해 보이면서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 옷 같아요. 두 번째 디자인은 살짝 더 길고 밑단 퍼가 첫 번째보다 플랫하게 배치되면서 허리끈이 추가되었어요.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양모와 소매 폭스 퍼가 인상적인 로브 스타일의 반코트예요. 기장감이 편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이고 걸치는 스타일로 심플하게 입기 좋아요. 허리끈 포인트로 스타일링도 쉽게 하실 수 있고요. 퍼가 포인트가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코트 컬러는 세 가지입니다. 따로 버튼이 있는 게 아니라서 칠칠분들도 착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차콜 컬러는 퍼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멋진 무스탕이에요. 사이즈도 좋고 고리 디테일이 전체적으로 심플한 스타일에 포인트 하나 딱 들어가 있는 듯해서 너무 멋져요. 슬림해 보이는 핏이고 컬러감도 둘 다 너무 잘 나왔어요. 상태가 좋은 고퀄리티라 하나 소장하시면 평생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입을수록 관리할수록 더 멋있어지는 옷이니까요. 리얼 무스탕이라 가격대가 낮지 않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양털과 앙고라, 알파카, 아크릴이 섞인 부클 롱코트예요. 멋스러우면서 패턴 자체는 클래식한 롱코트입니다. 안에는 나시폴라 아이보리 컬러를 입었고요. 역시 코트 입을 때 편했어요. 팔 끼임이 없어서요. 코트는 세 컬러인데 개인적으로 카키 컬러감이 굉장히 예뻤어요. 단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옷이 더 살더라고요. 코트 자체 사이즈가 좋아서 칠칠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롱코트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소재 자체가 독특하고 톡톡하다 보니 따뜻하면서 스타일까지 챙기실 수 있어요. 양면 오리털 가오리 패딩이에요. 가오리 스타일로 나온 하프기장 패딩인데 양면으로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 만점인 패딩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바이어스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깔끔해요. 나그랑이라 체구가 작아 보이고 로컬하기 때문에 겨울에 폴라랑 입기 편해요. 한 가지 옷으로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어서 기분 전환도 되고 따뜻하기도 한 오리털 패딩입니다.
피사의 고품격 하프 패딩입니다. 전체적으로 슬림하면서 허리 벨트까지 있어서 몸매 보완이 되는 패딩이에요. 원단 자체에 펄감이 있어서 독특하고 고급스러워요. 오버핏이 아니라 딱 맞게 입는 스타일이라 출근룩으로도 강력 추천드리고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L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입니다. 안에 더 두꺼운 니트를 입고도 맞을 것 같았어요. 넥라인 부분에 폭스퍼도 탈부착 가능한 인기 만점 패딩입니다. 뒷모습까지도 굉장히 예뻐요. 컬러는 블랙과 베이지 두 개 있습니다. 블랙에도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벨트 끝단에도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고퀄리티 오리털 패딩이에요. 몽 스타일의 패딩이에요. 앞전의 패딩보다 살짝 기장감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 패딩의 장점은 몸판에 옆부분과 앞부분 절개 라인이 있어서 체구가 엄청 작아 보이더라고요. 핏되는 스타일도 아닌데 슬림해 보여서 좋았어요. 군데군데 웨빙끈 디테일이 있고 이 역시 벨트로 허리 강조 가능한 스타일이에요.
기본 스타일이면서 부담 없이 데일리로 입기에 좋은 그런 패딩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몽 스타일의 롱패딩이에요. 보온성 최고인 패딩 같아요. 한겨울에 아주 손이 잘 가실 스타일이고 이 패턴 또한 슬림하면서 보온성은 말할 것도 없는 퀄리티 좋은 옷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롱패딩만한 게 없어요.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릴게요. 다이아 몽 패딩이에요. 슬림한 경량 패딩 정도의 두께감이고 얘도 실내용으로 한겨울 내내 봄까지 잘 입어지실 거예요. 컬러는 베이지와 블랙 두 가지입니다. 이것도 벨트 다 있는데 전 편하게 연출해봤어요. 후디가 있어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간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때 이 정도 두께감의 패딩 꼭 필요하거든요. 추천드릴게요. 귀여운 카키 골든 누빔 자켓이에요. 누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강력 추천드릴게요. 사이즈 너무 좋아서 칠십칠부터 구십구 분들까지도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가슴 단면이 크게 나온 스타일이라 활동하기도 편해요. 세로 스티치 디테일이 고급집니다. 컬러감 예쁜 벨벳 절개 훌스커트와 매치했고요. 사이즈도 좋고 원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움직일 때 나오는 느낌이 고급스러워요. 스커트는 청록, 팥죽, 먹색 이렇게 세 컬러 있습니다.
데님 누빔 자켓입니다. 저번 방송에 인기 많았던 절개 퀼팅 스커트 카키 컬러와 매치했어요. 이 자켓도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안감에 면체크로 처리해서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카키 누빔 자켓보다 살짝 사이즈는 더 길고요. 튀지 않는 데님 컬러라서 어떤 하의와 매치하셔도 잘 어울리실 거예요. 옷의 패턴 자체가 귀엽고 편해서 손이 잘 갈 것 같아요. 하이넥 오리털 패딩입니다. 퓨어한 화이트와 블랙 컬러의 패딩이에요. 적당한 기장감의 하이넥이라 보온성을 더했어요. 팔 부분과 밑단 스트링으로 스타일링하여 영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심플한 듯 군더더기 없는 디테일이 전 연령대가 입기 좋은 패딩입니다. 예쁜 패딩 셔츠 겸 가디건입니다. 니트와 누빔이 믹스된 쉽지 않은 작업의 옷이에요. 그만큼 옷이 예쁘고요. 간편하게 이너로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 하나쯤 소장하시면 저희 꼼대바지에도 잘 입어지실 것 같아요. 부드러운 아크릴 소재로 만들어져서 맨살에 입어도 까슬거림 없고요. 니트라 잘 늘어나서 사이즈도 좋아요. 화이트와 베이지 두 컬러입니다.
강추드리는 자수 후드조끼입니다. 도톰한 니주 조직 짜임으로 슬림해 보이고 아주 탄탄해요. 겨울에 이너로 입기 좋고요. 세련된 베이지와 베이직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서 편안하게 입어지실 거예요. 레이어드 하기에도 아주 좋은 스타일의 니트 조끼입니다. 펀치카 조직의 빈티지 무드 가디건이에요. 짜임과 컬러가 에스닉하게 아주 예쁘게 들어갔고 혹닥한 터치감이 따뜻한 가디건입니다. 보통 이런 가디건은 박시한 라인이 많아서 코트 안에 입기 불편했던 기억이 있는데 얘 두께감은 적당해서 이너로도 계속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스커트와 코디하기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고요. 그레이, 브라운 두 컬러입니다.
부드러운 폴라입니다. 가운데 절개선과 옆트임이 포인트인 폴라예요. 부드럽고 탄탄한 짜임으로 이것도 이너로 자주 입어지실 거예요. 베이직한 아이템이고 옆트임이 있어 답답하지 않고 단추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폴라입니다. 진베이지와 아이보리 두 컬러입니다. 스판기 좋은 니트 조직의 페이크 퍼 조끼입니다. 간편하게 입기 좋은 니트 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워낙 잘 늘어나서 편하게 입어지실 거예요. 카키와 밤색 두 컬러입니다. 탄탄한 조직감의 니트 가디건이에요. 사이즈도 좋고 몇 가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데일리로 입기 손색 없고 손이 자주 갈 아이템이에요. 가성비 제품으로 휘뚜루마뚜루 아이템으로 강추드려요. 이 니트는 사이즈도 좋고 가슴 부분과 뒷부분에 다른 조직의 짜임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니트예요. 무지가 아니니까 한번 참고해주세요.